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제주와의 한판 승부. 나는 오늘 왠지 무 냄새가 나. 무.
왜?
제주가 무승부가 제일 많거든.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겼으면 좋겠다는 거. 오늘도 열심히 응원해볼게요. 할 수 있어 인천!
할 수 있어, 인천!
어, 저 유티 보여. 유티 혼자 응원하는 거 보니까 안쓰럽다 야. 시작 시작 시작. 야야야야, 아유 그걸 뺏기냐. 이창민이야! 오! 어, 이태희 이태희 이태희.
아, 들어가는 줄 알았어.
어, 저 이창민 중거리 슛을 조심해야 돼. 이창민이 중거리 슛이 좋아. 저렇게 저런 식으로 바운드 되는 거 진짜 짜증난다고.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야, 우리도 중거리 뻥뻥 때려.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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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.
좋아 좋아 좋아. 올라와. 어차피 뒤로 뺄 거니까 올라와.
감독도 오늘 경기의 전략에 있어서 완전한 볼
그렇지. 아!
음.
아우, 이야!
어.
아, 나이스 델브리지. 아.
내려오면서 다음 수비 대처가 좋았습니다.
와, 잔디가 엄청 좋아졌네?
어우, 야, 왜 잔디 왜 저래? 잔디 상태가 안 좋아, 너무. 아, 왜 이렇게 잔디가 뿌리를 못, 못 내릴까? 우리 인천의 경기력이 좋았을 때도 잔디가 좋았어. 잔디가 안 좋았을 때는 우리도 경기를 하기 힘들거든. 홈에서 경기하는 게 맞는데 잔디가 진짜 중요한데 오늘 잔디 보니까 또 아쉽다. 으! 아우, 왜 이래? 왜 여기 뒷방을 주고 자꾸만. 어어어어어어 어어어 어!
안 돼, 안 되지! 아!
아, 이거 아. 지금 저거 잔디 뜬 거 보이지? 거기에 맞고 공이 떴어. 이거 잔디가 줘야 된다니까. 내가 아까 막 얘기했지만 진짜 저건 잔디 일 어시스트다 진짜. 잔디가 어시스트 했다 진짜. 이거 뭔가 흐름을 좀 바꾸는 그런 모멘텀이 없으면 이 경기 쉽지 않아. 왜냐면은 제주가 행운의 골을 넣었기 때문에. <laughs> 그렇죠. 어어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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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여보 프리킥이야. <laughs> 진짜 집중해봐 해보자. 졸지 말고. 아길라르 왼발 기대해보자. 저거는 키만 넘기면은 들어가. 인천 골 골 골 골!
아!
이야! 전반 끝. 아, 나 힘드네, 힘들어, 진짜. 여보, 귤 안 사왔어?
음, 이 표정을 담아야 되는데.
맛있다.
나 안 먹었어 아직 여보.
<laughs> 먹은 줄, 두 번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
오, 오, 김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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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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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리! 골리! 뭐 오프사이드?
오비야?
뭐 깃발이 올라왔다고? 아, 아니야, 아슬아슬한데? 오프사이드라고? 아, 야, 제대로 엘보 맞았다, 좀 진짜.
못 뛰겠나 봐.
아, 안 돼.
교체로 들어갔는데. 와, 근데 너무 심한데 옐로우만 주고 끝내도 돼?
음, 아유, 저 정도면 저 퇴장 줘도 된다, 진짜.
온다.
골이, 골, 골이! 골이! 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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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델브리지! 골! 아우, 다행이다. 자, 한 골 더 쫓아가자. 멋있다, 델브리지.
누가?
아, 진짜 좋아, 좋아.
와, 이거 어떻게 넣냐?
아우, 야, 좋아. 이거, 이거. 때려, 때려, 올려, 올려. 이쁘게, 이쁘게, 이쁘게.
와.
이쁘게, 이쁘게. 아, 안 걸리냐.
아니, 좀 어디다. 아니, 거기 막 다리도 많은데 왜 그렇게 해?
아우, 너무 아깝다. 음, 안 돼.
어.
엎다리다. 아, 다행이다. 아,
어.
어우.
와, 들어갔으면 진짜.
저거는 진짜 영 점 오 골 줘도 된다, 저거는. 우와!
음.
야, 또 흔들린다. 야, 흔들 때 조심해. 아, 야, 안 된다, 안 된다. 야!
아.
아, 이창민 진짜 얄밉다. 아. 음.
이,
아쉽게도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가 극장골을 먹었습니다. 후반에 우리가 체력이 떨어져서 계속 위태위태했어. 우리 두루미 가족은 인천 유나이티드를 끝까지 응원합니다. 꼭 상위 스플릿에 살아남아서 아챔 다시 도전할 수 있기를 격하게 응원합니다.
하지, 이다, 이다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. Let